안녕하세요. 엠비언트 전문점 부산 비바아우토입니다. 오늘은 아이오닉5 차량에 에이비클 무빙 엠비언트로 작업을 했고요. 버전2 제품이에요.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는 버전3가 적용이 안 되거든요. 지금 뭐 천천히 개발 중이라고 얘기는 있는데 아직까지 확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버전2로 작업이 가능하시고, 기존에 버전2로 하셨다가도 버전3가 개발돼서 그게 더 마음에 든다 하시면 버전3로 바꾸실 수 있어요. 물론 추가 모듈 값은 들어가지만 뭐 소정의 비용으로 해서 바꾸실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차량은 시공 부위가 순정이 있었기 때문에 순정 라인은 또 그대로 광량업을 하면서 따로 추가된 부위가 있는데 그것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 대시보드 라인 조수석 쪽이고요. 운전석 쪽 대시보드 라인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쪽에 일자로 길게 뻗어져 있는 라인 있죠. 여기 요거 들어가져 있고, 2열 쪽도 마찬가지로 길게 뻗어져 있는 라인, 요게 이제 양쪽 도어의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져 있는 패키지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옵션을 어떤 거 넣으셨냐면 도어 안쪽에 위쪽 포켓이에요. 도어 손잡이 포켓 쪽에 보면 여기는 순정 ambient가 원래 있었거든요. 여기에도 있었고 아래쪽에 보시면 스피커 테두리 들어오죠. 여기도 순정이 있었어요. 스피커 테두리는 순정 그대로 놔둔 거고요. 이 부분은 무빙 ambient로 바꿨어요. 그래서 광량업도 되면서 무빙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도어 포켓은 원래는 없는 자리거든요. 여기는 따로 이제 넣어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 위 아래 포켓이 옵션으로 추가가 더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풋등, 1열 풋등, 2열은 지금 의자를 많이 당겨 놔가지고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2열 아래쪽도 보면 풋등이 있어요. 이 차는 1열, 2열 풋등까지 전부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빙 엠비언트 버전2는 기존에도 많이 뭐 안내를 해드렸지만 간단하게 또 기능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공조 연동 반응부터 보겠습니다. 온도가 내려가거나 온도가 올라가거나 했을 때 빨간색, 파란색으로 변화되는 모션이 있고요. 공조 연동 모드고요. 그 다음에 미등 연동, 미등이 켜지면 밝기가 줄어들고 미등이 꺼지면 밝기가 밝아지고 미등 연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스포츠 모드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바꿔볼게요. 지금 바꿨어요. 여기 이제 스포츠 모드로 변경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스포츠 모드 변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감지 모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이 열렸을 때 빨갛게 도어가 깜빡거리고 문이 닫히면 기존에 맞춰놨던 색상이 이렇게 돌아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goodbye ceremony나 welcome ceremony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goodbye ceremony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welcome ceremony입니다. Welcome ceremony 끝나면 한번 깜빡거렸다가 기존에 맞춰놨던 색상 바뀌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 색깔은 rainbow 컬러라서 조금 화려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순정 라인도 은은하게 고급스럽긴 하지만 라인 자체가 도어 쪽에 워낙 길게 길게 일직선으로 잘 들어가기 때문에 해놨을 때 굉장히 예뻐요. 여기 위쪽 라인은 조금 밝다라고 느끼실 수 있어서 좀 화려하다 느끼실 수 있는데, 여기 일자 라인이랑 여기 아래쪽 포켓 라인 넣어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물론 위쪽 라인도 넣으셔도 이렇게 예쁩니다. 라인에 대한 상담이라든지 옵션 사항들은 상담을 통해서 조절하시면 되니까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부산 엠비언트 전문점 비바아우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